아, 나이스 비.
아유, 사십 분인데 끊을 수 있어요?
뒤에 예약자 없으면 일, 이 분 오버하게. 아, 시, 실수로 십이 분으로 했어 이번에.
아, 원래 십이, 십이 하다가 십일로 끊어야 돼서.
아, 했어야 되는데 내가 순간 까먹었어.
아, 뭐 그럴 수 있죠. 근데 지금 잘하고 계세요?
어?
지금 잘하고 계세요?
아니, 짬바. 어, 나 안 그래도 오늘 동민이 안 와. 와! 너, 아, 너 동민이 모르구나 너가.
네, 몰라요.
아, 우리 회장애가 안 와서 내가 진행했어 오늘도.
네, 아, 그 새로운 회장분이라고 들었어요.
어, 민서 다음.
네. 이제 한 일 년 하셨다고.
동민이 거의 일 년 돼가지. 어?
올해까지만 하실 수도
네. 아니 우리가 허락 안 해줘. <laughs>
제 생각에는 서준이 형이 제일 많이 해줘서.
서준이, 아, 서준이 형은 이미 손 떴지.
서준이 형이 먹여 살렸죠.
야이.
어우,
같이 가야 돼. 공격 같이 해줘야 돼. 패스 줘야 돼요. 아, 좋다. Nice keeping. 아, 좋다. 너 이 점. 아, 나이스. 여기 봐. 왜 가려요? 아, 가 시작할게요. <laughs> 왜 갑자기 북... 아. <laughs> 자, 역스 역스 역스. 아, 심하령. 와.
어우, 어. 까비, 나이스 컷.
나갔어, 나갔어요, 나갔어요. 옐로우 볼. 반대 보고. 아, 잘 봤는데. 자, 수비복귀, 수비복귀, 수비복귀 해줘야 돼요. 아, 나이스 비. 오, 오. 괜찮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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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되셨을까요? 네, 준비되셔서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들어왔죠.
네?
네, 민호 형님.
어, 어, 어. 민우야?
네.
응. 아이.
형이랑 형 보려고 이제 일정 끝나고 갔는데 그 끝나고 밥 먹고 갈라고.
와, 나이스 골. 이거 일 번님 골이에요. <laughs> 일 번님 골입니다.
네, 시작하겠습니다. 어, nice. 넣어야 돼, 넣어야 돼, 넣어야 돼, 넣어야 돼. 아, <laughs> nice 골. Nice, nice 골. 여기 뭐, 여기 뭐, 여기. 네, 키퍼 교체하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까비, 까비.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네, yellow ball.
나이스 골.
나, nice 골. 기록 전거 했어?
네, 전부 다 했어요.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내, 내 얘기도 좀 해줘.
네, 형, 다음에 꼭 연락드릴게요.
잠깐 바꿔봐.
아, 잠깐 바, 저, 정민이 형이 잠깐 바꿔달라 해가지고 바꿔드릴게요. 괜찮아요? 여보세요? 아, 예, 정민이 형이 잠깐 바꿔달라 해가지고. 네네, 바꿔드릴게요. 네.
어, 여보세요? 오랜만이고?
어?
어, 잘 지내지. 내가 지금 영상 찍고 있어. 오래 통화 못하고 잘 지내라고 얘기해, 얘기하려고 했어. 어, 어, 내가 영상 찍고 있어서 오래 통화 못하고. 내가 나중에 다시 연락할게.
아, 나이스 킵.
어, 잘 지내라. 어, 여기.
네, 형, 또 연락드릴게요.
Nice. 아이고.
아, 나이스 골. 네, <laughs> 나이스. 가운데서 시작하겠습니다. 스코어 몇 대요?
지금 스코어가 사 대 이요.
누 어디가 사? 여기가 사?
네, 여기가
네, 스코어는 사 대 이. 옐로팀 두 점 앞서 있습니다. 오! 됐다, 됐다, 됐다. 이거 됐다, 됐다. 한 골 더, 한 골 더. 아, 골대 까비. 야, 사 대 이인데 사 대 이. 두 점 앞서 있어요, 옐로팀. 역습, 역습, 역습. 됐다, 됐다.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너. 아, 까비. Nice try, nice try. 야. 와, 씨. 오, 조심. 뒤로 한 번만 뺄게요. 네, 시작할게요. 뒤로 한 번만 빼고 시작하겠습니다. 이번에 공 나가면 키퍼 한 번 더 교체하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야, 나이스 수비. 키퍼 교체하고 진행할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 오케이, 오케이. 네. 까비. 자, 옐로팀 역습. 오, 잠깐만. 이거 됐다. 이거 해야 돼. 이거 해. 아이고. 이거, 이거 cutback, cutback. 아니, 같이 침투, 침투 해줘야 돼. 자, 수비 복귀 해줘야 돼. 수비 복귀 해줘야 돼. 수비 복귀 해줘야 돼. 오, 조심, 조심. 안 다치게. 잡았다, 잡았다. 자, 다시 공격. 아이, 안 나왔다. 이거 됐다. 이거 진짜 됐다. 이거 진짜 됐다. 이거 진짜 됐다. 해야 돼요. 아, 나이스 수비. 자, 수비 복귀 이 대 일, 이 대 일, 이 대 일, 이 대 일. 자, 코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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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너. 까비.
오, nice 골. Nice nice 골. 가운데서 시작하겠습니다. 자, 플레이. 시간 일 분 남았습니다. 일 분. 까비. 스코어 오 대 이지.
스코어 네, 정확하세요.
네, 오, 스코어 오 대 이 옐로팀 삼 점 앞서 있습니다. 여기서 넣으면 칠 대 이. 넣으면 칠 대 이. 까비. Nice 킥. 와, 뭐야 이게. 야, 넣으면 오 대 사. 넣으면 오 대 사. <laughs> 공 나가면 쿼터 종료할게요. 나가면 끝이에요. 나가면 끝. 오, 조심 조심. 네, 쿼터 종료하겠습니다.